A, B가 실수일 때 절대부등식인 것만을 보기에서 고르세요. 자, 기역은요. A제곱은 A가 실수기 때문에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죠? 그럼 거기에 일을 더하게 되면 A제곱 더하기 일은 항상 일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근데 영보다 크거나 같다? 당연히 성립하겠죠? 그래서 기역은 참입니다. 그 다음 니은은 어, 양변이 일단 절대값으로 씌워져 있기 때문에 양변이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양변을 제곱해도 여전히 이 대소관계가 성립하기 때문에 제곱을 해서 빼볼 거예요. 자, 그럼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의 전체 제곱에서 어, 절대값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빼는 거죠. 자, 그러면 A제곱 더하기 두 배의 절대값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고요. 빼기 A제곱 빼기 빼기 하니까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 돼요. 아, 빼기죠. 빼기 B제곱. 자, 그럼 A제곱, B제곱은 소거가 되고요. 두 배의 절대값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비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절대값 에이비는 두 가지로 풀리겠죠. 에이비가 만약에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는 두 배의 에이비 그대로 나오고 빼기 에이비를 하게 되니 어, 이 곱하기 영에서 영 되고요. 에이비가 음수라면 절대값 에이비가 마이너스 에이비로 어, 풀리고, 네, 요걸 계산하게 되면 마이너스 사에이비. 근데 에이비가 음수잖아요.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양수가 되겠네요. 그래서 니은은 어, 영, 만약 에이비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는 영이고 에이비가 음수인 경우에는 영보다 크기 때문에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네, 요, 요래서 니은이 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귿은 뭐 디귿 이제 완전 제곱식 바꾸는 거 우리 잘 하잖아요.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이 부분을 A 마이너스 이비의 전체 제곱. 그럼 여기서 A제곱 빼기 에이비 더하기 사분의 비제곱까지 사용을 한 거니 플러스 비제곱이 되려면 사분의 삼 비제곱만 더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아이고 얘는 어, 실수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죠? 그래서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걸 더하니까 역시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참이 되고요. 자, 리을도 마찬가지로 해볼 거예요. 자, a 마이너스 이분의 삼비. 자, 제곱하면 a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삼에이비 되고요. 더하기 사분의 구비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사비제곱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죠? 사비제곱이 되기 위해서는 어, 사분의 십육이니까 플러스 사분의 칠비제곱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보세요. 지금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얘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리을 영보다 작다는 거짓이 되고요. 그 다음에 미음은 자, A, b분의 a와 더하기 a분의 b. 자, 이거 산술기하 착각하실 수 있는데 a, b가 실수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항상 이보다 크거나 같다 하시면 안 돼요. 그냥 단순하게 a는 마이너스 일, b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어, 위의 결과 마이너스 이잖아요. 얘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안 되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산술기하를 착각해서 사용하시면 안 되는 게 포인트였어요. 그래서 얘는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세 개가 참이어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